연애 지속기간 긴 MBTI vs 짧은 MBTI 분석. 삼 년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저는 세 개월마다 세 사람 만나요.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어떤 엠비티아이는 평균 연애 기간이 오 년입니다. 반면 어떤 엠비티아이는 평균 세 개월입니다. 무려 이십 배 차이입니다. 과연 당신의 엠비티아이는 어디에 속할까요? 지금부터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애의 숙명을 다룹니다. 바로 관계의 지속기간입니다. 최근 연애 패턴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MBTI 열여섯 가지 유형의 평균 연애 기간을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장 긴 유형은 평균 사 점 팔 년이었습니다. 가장 짧은 유형은 평균 이 점 칠 개월이었습니다. 같은 인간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짧게 연애하는 유형이 더 행복하다고 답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길게 연애하는 유형 중 일부는 불행하다고 답했습니다. 기간과 행복은 비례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명확히 하겠습니다. 길게 연애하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짧게 연애하는 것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질입니다. 하지만 패턴은 분명 존재합니다. 어떤 유형은 구조적으로 오래 지속합니다. 어떤 유형은 구조적으로 짧게 끝납니다. 오늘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당신의 연애 패턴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드는 전략을 찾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연애 기간이 긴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일 연애 지속기간 긴 MBTI top 오. 일 위 ISFJ 용감한 수호자. 압도적 일 위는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평균 연애 기간 사 점 팔 년. 이들의 최장 기록은 십이 년입니다. 결혼 전에 십이 년을 연애한 경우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갈까요? 아이에스에프제이는 헌신의 화신입니다. 내가 지켜야 해. 책임감이 강합니다. 관계가 힘들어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괜찮아질 거야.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상대방이 잘못해도 이해하려 합니다. 저 사람도 힘든 시기니까 내가 더 잘해주면 되겠지. 변명을 만들어줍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ISFJ 어씨의 경우입니다. 연애 오 년 차. 상대방은 취업 실패로 삼 년째 백수입니다. 친구들이 말립니다. 야, 그냥 헤어져. 어씨는 이렇게 답합니다. 아니야, 지금 힘든 시기잖아. 내가 옆에 있어줘야 해. 결국 칠 년을 연애했습니다. 상대방이 취업하고 나서야 결혼했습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의 장점입니다. 한결같습니다. 믿음직합니다. 평생 파트너로 최고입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자기 희생이 과합니다. 상대방이 이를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지쳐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 위 아이에스티제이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두 번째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사 점 이 년. 이들은 다른 이유로 오래갑니다. 한번 결정하면 바꾸지 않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어. 그럼 끝까지 가는 거야. 원칙입니다. 감정적 기복이 없습니다. 어제도 좋아했고 오늘도 좋아합니다. 내일도 좋아할 겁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계획대로 움직입니다. 삼 년 연애하고 결혼하자. 정했으면 그대로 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 비씨의 경우입니다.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첫 만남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삼 년 연애 후 결혼하려고 합니다. 괜찮으시면 진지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상대방은 당황했지만 좋았습니다. 정확히 삼 년 후 결혼했습니다. 계획대로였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의 장점입니다. 예측 가능합니다. 안정적입니다. 신뢰할 수 있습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융통성이 부족합니다. 로맨틱한 순간이 적습니다. 감정 표현이 서툽니다. 삼 위 아이엔에프제이 선의의 옹호자. 세 번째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삼 점 구 년. 이들은 이상주의 때문에 오래갑니다. 이 사람이 내 소울메이트야. 믿습니다. 운명적 사랑을 믿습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해결하려 합니다. 우리 사랑은 이겨낼 수 있어. 깊은 신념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분석하고 공감합니다. 포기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모든 노력을 다했는데도 안 될 때입니다. 그때는 단칼에 정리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씨씨의 경우입니다. 사 년을 연애했습니다. 상대방의 거짓말을 발견했습니다. 사 년 동안 바람을 피웠습니다. 씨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못 참아. 그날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사 년이 허망하게 끝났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장점입니다. 깊이 있는 사랑을 합니다. 정신적 교감이 강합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이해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로 고통받습니다. 상대에게 기대가 너무 큽니다. 배신당했을 때 회복이 어렵습니다. 사 위 이에스에프제이 사교적인 외교관. 네 번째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평균 연애 기간 삼 점 오 년. 이들은 관계 자체를 중시합니다. 이별은 실패야 생각합니다. 주변의 시선도 신경 씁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상대방을 챙기고 배려합니다. 기념일을 챙기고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관계에 투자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를 당연하게 여기면 지칩니다. 나만 노력하는 것 같아. 불만이 쌓입니다. 그럼에도 쉽게 끝내지 못합니다. 이에스에프제이의 장점입니다. 헌신적입니다. 관계 유지 능력이 뛰어납니다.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자기 희생이 과합니다. 주변 시선에 연연합니다. 진짜 감정을 숨길 수 있습니다. 오 위 아이엔에프피 열정적인 중재자. 다섯 번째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평균 연애 기간 삼 점 삼 년. 이들도 이상주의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련을 이겨내는 거야. 믿습니다. 영화 같은 사랑을 꿈꿉니다. 현실이 힘들어도 이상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은 특별해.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감정이 깊습니다. 쉽게 사랑하지 않지만 한번 사랑하면 깊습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너무 크면 무너집니다. 이건 내가 꿈꾼 사랑이 아니야. 환멸을 느낍니다. 그럼 끝입니다. 아이엔에프피의 장점입니다. 로맨틱합니다. 감성적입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현실 감각이 부족합니다. 이상화가 과합니다. 실망도 큽니다. 이제 정반대 유형을 보겠습니다. 연애 기간이 유난히 짧은 유형들입니다. 일 위 이에스티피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압도적 일 위는 이에스티피입니다. 평균 연애 기간 이 점 칠 개월. 세 개월을 못 넘깁니다. 왜 이렇게 짧을까요? 이에스티피는 자극을 추구합니다. 새로운 것, 재미있는 것, 짜릿한 것. 처음에는 모든 게 신선합니다. 이 사람 완전 재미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어? 뭔가 지루한데? 두 개월 차부터 느낍니다. 세 개월이 되면 확신합니다. 더 이상 재미없어. 새로운 자극을 찾아 떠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에스티피 디씨의 경우입니다. 작년에 일곱 명과 연애했습니다. 평균 연애 기간 육 주입니다. 친구가 물었습니다. 너 왜 그렇게 자주 헤어져? 디씨는 답했습니다. 금방 싫증나. 새로운 사람이 더 재미있어. 솔직했습니다. 이에스티피의 장점입니다.
연애를 즐깁니다. 집착하지 않습니다. 쿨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깊은 관계를 못 만듭니다. 진지한 사랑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결혼은 더욱 어렵습니다. 이 위 이에스에프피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두 번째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삼 점 일 개월. 이들도 비슷합니다. 현재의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재미있으면 돼. 미래는 생각 안 합니다. 처음에는 파티 같은 연애를 합니다. 매일이 즐겁습니다. 하지만 일상이 되면 달라집니다. 왜 맨날 똑같아? 지루함을 느낍니다. 새로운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저 사람이랑 놀면 재미있겠다. 이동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에스에프피 이씨의 경우입니다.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첫 달은 환상적이었습니다. 매일 데이트, 파티, 여행. 두 번째 달. 오늘은 집에서 쉴까? 상대방이 제안했습니다. 이 씨는 답답했습니다. 집에서 뭐해? 세 번째 달. 헤어졌습니다. 우리 잘 안 맞는 것 같아. 이 씨가 통보했습니다. 이에스에프피의 장점입니다. 밝고 긍정적입니다. 연애를 즐깁니다. 분위기를 띄웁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진지함이 부족합니다. 책임감이 약합니다. 장기적 계획을 못 세웁니다. 삼 위 이엔티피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세 번째는 이엔티피입니다. 평균 연애 기간 삼 점 사 개월. 이들은 다른 이유로 짧습니다. 지적 자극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분석합니다. 이 사람은 이런 패턴이구나. 파악이 끝나면 흥미가 떨어집니다. 더 이상 새로울 게 없네. 다음 대상을 찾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엔티피 에프씨의 경우입니다. 소개팅에서 만났습니다. 상대방은 매력적이었습니다. 대화가 재미있었습니다. 에프씨는 생각했습니다. 오, 이 사람 괜찮은데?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만났습니다. 질문하고 탐구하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달. 이제 이 사람을 다 알겠어. 느꼈습니다. 세 번째 달. 뭔가 시시해. 지루함을 느꼈습니다. 네 번째 달. 헤어졌습니다. 이엔티피의 장점입니다. 지적입니다. 대화가 재미있습니다. 창의적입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사람을 실험 대상으로 봅니다. 싫증을 빨리 냅니다.
깊은 감정 교류가 어렵습니다. 사 위 이엔에프피 재기발랄한 활동가. 네 번째는 이엔에프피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사 점 이 개월. 의외로 짧습니다. 초반에 너무 올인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내 운명이에요. 이 주 만에 확신합니다. 한 개월 차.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에너지를 다 써버립니다. 두 개월 차. 어? 뭔가 다른데? 상대방의 다른 면을 봅니다. 이상과 다릅니다. 세 개월 차. 우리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회의가 듭니다. 네 개월 차. 미안해, 내 감정이 변한 것 같아. 솔직하게 말합니다. 끝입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이엔에프피 지씨의 경우입니다. 일 년에 삼 번 연애했습니다. 평균 네 개월입니다. 매번 똑같은 패턴입니다. 첫 달 완벽해. 둘째 달 음? 셋째 달 아닌가? 넷째 달 끝. 친구가 지적했습니다. 너 매번 똑같아. 지씨는 인정했습니다. 나도 알아. 근데 어쩔 수 없어. 감정이 변하는 걸. 이엔에프피의 장점입니다. 열정적입니다. 진심입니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변덕스럽습니다. 지속력이 약합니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줍니다. 오 위 아이에스티피 만능 재주꾼. 다섯 번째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평균 연애기간 사 점 오 개월. 이들은 또 다른 이유입니다. 혼자 있는 게 편합니다. 연애가 부담스럽습니다. 왜 매일 연락해야 해? 왜 자주 만나야 해? 이해를 못합니다. 상대방은 서운합니다. 나한테 관심 없어? 아이에스티피는 답합니다. 있긴 한데 그냥 좀 쉬고 싶어. 상대방은 화가 납니다. 결국 헤어집니다. 평균 네 개월 반입니다. 아이에스티피의 장점입니다. 쿨합니다. 독립적입니다. 간섭하지 않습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무관심해 보입니다. 감정 표현이 없습니다. 관계에 투자를 안 합니다.
파트 삼 중간 유형들. 이제 중간 정도의 유형들입니다. 평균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연애합니다. 아이엔티제이 용의 주도한 전략가. 평균 연애기간 이 점 일 년. 한번 시작하면 진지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보이면 칼같이 정리합니다. 이 관계는 미래가 없어. 판단하면 끝입니다. 이엔티제이 대담한 통솔자. 평균 연애기간 일 점 팔 년. 목표 지향적입니다. 관계가 목표 달성에 방해되면 정리합니다.
효율적으로 결정합니다. 아이엔티피 논리적인 사색가. 평균 연애기간 일 점 오 년. 연애 자체가 귀찮습니다. 하지만 시작하면 나름 유지합니다. 상대방이 떠날 때까지 있습니다. 이엔에프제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평균 연애기간 이 점 삼 년. 헌신적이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변하지 않으면 포기합니다. 더 이상은 못 도와줘. 아이에스에프피 호기심 많은 예술가. 평균 연애기간 일 점 칠 년. 감성적이지만 자유를 원합니다. 구속되면 떠납니다. 조용히 사라집니다. 이에스티제이 엄격한 관리자. 평균 연애기간 이 점 오 년. 실용적입니다. 조건이 맞으면 유지합니다. 안 맞으면 정리합니다. 명확합니다. 파트 사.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 근본 원인을 분석하겠습니다. 성격 유형별 차이. 감정형 F는 오래갑니다. 관계 자체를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사고형 T는 짧습니다. 효율과 논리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판단형 J는 오래갑니다. 계획을 세우고 유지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인식형 P는 짧습니다. 즉흥적이고 변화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내향형 I는 중간입니다. 신중하지만 무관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외향형 E는 양극단입니다. 헌신적이거나 변덕스럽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애착 유형과의 관계. 연애 기간이 긴 유형들은 안정 애착이 많습니다. 관계를 신뢰합니다. 오래 유지하려 합니다. 연애 기간이 짧은 유형들은 회피 애착이 많습니다. 친밀함을 두려워합니다. 거리를 두려워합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는 성향일 뿐입니다. 애착 유형은 경험에서 옵니다. 사회적 요인. 연애 기간에는 사회적 요인도 영향을 줍니다. 나이, 문화, 주변 환경. 이십 대는 짧게 연애합니다. 삼십 대는 길게 연애합니다. 결혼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파트 오 장단점 비교. 양쪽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길게 연애하는 유형의 장점. 깊은 관계를 만듭니다. 신뢰가 쌓입니다. 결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정적입니다. 길게 연애하는 유형의 단점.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안 맞는 사람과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기회비용이 큽니다. 매몰 비용의 함정에 빠집니다. 짧게 연애하는 유형의 장점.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빨리 배웁니다. 자신을 더 잘 알게 됩니다. 시간 낭비가 적습니다. 짧게 연애하는 유형의 단점. 깊은 사랑을 못 느낍니다. 신뢰를 쌓기 어렵습니다. 결혼이 어렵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안 좋습니다. 파트 육 실전 조언. 유형별 실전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길게 연애하는 유형을 위한 조언. 첫째, 매몰 비용을 경계하세요. 삼 년이나 만났는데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시간이 아니라 질을 보세요. 둘째, 정기적으로 점검하세요. 이 관계가 나를 행복하게 하나? 여섯 개월마다 물어보세요. 셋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끝내는 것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넷째, 자기 희생을 줄이세요. 당신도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짧게 연애하는 유형을 위한 조언. 첫째, 패턴을 인식하세요. 나는 왜 항상 세 개월에 헤어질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둘째, 조금 더 버텨보세요. 지루한 시기를 넘기면 새로운 단계가 옵니다. 셋째, 완벽을 기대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에게는 단점이 있습니다. 넷째, 깊이를 경험해보세요. 표면적 관계만으로는 진짜 사랑을 모릅니다. 공통조언. 첫째, 자신의 패턴을 이해하세요. 엠비티아이는 하나의 참고 자료입니다. 둘째, 상대방의 패턴도 존중하세요. 당신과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닙니다. 셋째, 소통하세요. 나는 이런 속도가 편해라고 말하세요. 넷째, 타협점을 찾으세요. 중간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행복을 기준으로 삼으세요. 기간이 아니라 질입니다. 파트 칠 자가 진단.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질문에 답해보세요. 첫째, 지금까지 연애 평균 기간은? A. 여섯 개월 미만 짧은 유형. B. 일 년에서 삼 년 중간 유형. C. 삼 년 이상 긴 유형. 둘째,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나요? A. 빨리 정리한다 짧은 유형. B. 고민하다 결정한다 중간 유형. C. 최대한 버틴다 긴 유형. 셋째, 이별을 고민한 적이 있나요? A. 자주 짧은 유형. B. 가끔 중간 유형. C. 거의 없다 긴 유형. 넷째, 헤어진 후 후회하나요? A. 안 한다 짧은 유형. B. 가끔 한다 중간 유형. C. 자주 한다 긴 유형. 다섯째, 평생 함께할 사람을 믿나요? A. 안 믿는다 짧은 유형. B. 모르겠다 중간 유형. C. 믿는다 긴 유형. 어가 많으면 짧게 연애하는 유형입니다. B가 많으면 중간 유형입니다. C가 많으면 길게 연애하는 유형입니다. 파트 팔. 재미있는 실제 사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례 일 ISFJ vs ESTP 커플. H씨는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아이씨는 이에스티피입니다. 만난 지 두 개월째입니다. H씨는 이미 미래를 그립니다. 우리 삼 년 후에 결혼할까? 아이씨는 당황합니다.
결혼. 우리 이제 두 개월인데? H씨는 진지합니다. 두 개월이면 충분하잖아. I씨는 부담스럽습니다. 나 아직 잘 모르겠는데. 결국 세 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H씨는 상처받았습니다. 나만 진지했나봐. I씨는 담담했습니다. 원래 연애가 그런 거지. 속도 차이가 문제였습니다. 사례 이 이엔에프피 vs 아이에스티제이 커플. J씨는 이엔에프피입니다. K씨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만난 지 세 개월째입니다. J씨는 식어가고 있습니다. 뭔가 똑같아. 매주 토요일 이 시에 만나. 매번 같은 식당. 뭔가 새로운 게 없어. K씨는 만족합니다. 안정적이잖아. 계획대로 가는 거야. J씨는 답답합니다. 가끔은 즉흥적으로 하고 싶어. K씨는 이해 못합니다. 왜? 계획이 있는데. 결국 네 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J씨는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K씨는 이해 못했습니다. 왜 헤어진 거지? 가치관 차이였습니다. 사례 삼 아이엔에프제이 vs 아이엔티제이 커플. L씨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M씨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만난 지 이 년째입니다. L씨는 만족합니다. 우리 잘 맞는 것 같아. M씨는 생각 중입니다. 이 년이면 충분히 파악했어. 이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겠어. 논리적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청혼했습니다. L씨는 감동했습니다. 결혼했습니다. 둘 다 긴 연애를 선호하는 유형이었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파트 구 통계로 보는 재미있는 사실. 흥미로운 통계를 소개합니다. 첫째, 연애기간과 결혼 성공률의 관계. 이 년에서 삼 년 연애한 커플의 이혼율이 가장 낮습니다. 너무 짧으면 서로를 모릅니다. 너무 길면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적정 기간이 있습니다. 둘째, MBTI 궁합과 연애기간의 관계. 궁합이 좋다고 알려진 커플도 헤어집니다. 평균 연애기간은 비슷합니다. 엠비티아이보다 노력이 중요합니다. 셋째, 첫 위기를 넘기는 시점. 평균 세 개월입니다. 세 개월을 넘기면 여섯 개월까지 갑니다. 여섯 개월을 넘기면 일 년까지 갑니다. 일 년을 넘기면 삼 년까지 갑니다. 고비가 있습니다. 넷째, 가장 많이 헤어지는 시기. 세 개월, 여섯 개월, 일 년, 삼 년. 이 시점들의 위기가 옵니다. 미리 알고 대비하면 좋습니다. 다섯째, 재미있는 사실. 짧게 연애하는 유형이 더 많이 연애합니다. 당연합니다. 하지만 행복도는 비슷합니다. 양보다 질입니다. 파트 십 이상적인 연애 기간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만나야 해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은 있습니다.
결혼 전 이상적 연애 기간. 평균 이 년에서 삼 년입니다. 왜일까요? 첫째, 서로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일 년은 짧습니다. 아직 상대방의 진짜 모습을 못 봅니다. 이 년은 적당합니다. 사계절을 두 번 지냈습니다. 여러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둘째, 결혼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경제적 준비, 심리적 준비, 가족 소개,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너무 길면 문제입니다. 오 년 이상은 위험합니다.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결혼 타이밍을 놓칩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커플은 여섯 개월 만에 결혼해도 행복합니다. 어떤 커플은 십 년 연애해도 헤어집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당신에게 맞는 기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 사람을 충분히 알고 있나? 이 사람과 평생 살 수 있나? 후회하지 않을까? 확신이 들면 그때가 적기입니다. 시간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파트 십일 연애를 오래 하려면 길게 연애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첫째, 서로의 속도를 맞추세요. 한 사람이 너무 빠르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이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중간 지점을 찾으세요. 둘째, 변화를 주세요. 똑같은 일상은 지루합니다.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세요. 새로운 대화를 나누세요. 셋째, 문제를 회피하지 마세요. 쌓이면 폭발합니다. 바로바로 해결하세요. 넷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고마움을 말로 하세요. 다섯째, 개인 시간을 존중하세요. 항상 붙어 있으면 지칩니다. 각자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여섯째, 미래를 함께 그리세요. 공통의 목표가 있으면 오래갑니다. 꿈을 공유하세요. 일곱째, 노력하세요. 사랑은 감정만이 아닙니다. 선택이고 노력입니다. 파트 십이 빨리 헤어지는 것이 답일 때, 반대로 빨리 헤어지는 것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첫째, 가치관이 다를 때. 결혼관, 자녀관, 금전관. 핵심 가치관이 다르면 힘듭니다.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둘째, 폭력이 있을 때. 신체적 폭력, 언어 폭력, 정서적 폭력. 어떤 형태든 폭력은 안 됩니다. 즉시 헤어지세요. 셋째, 존중이 없을 때. 무시, 비하, 무관심. 존중 없는 관계는 의미 없습니다. 넷째, 거짓말이 반복될 때. 한두 번은 실수입니다. 반복되면 습관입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다섯째, 불행할 때. 행복보다 불행이 많습니다. 웃는 날보다 우는 날이 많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닙니다.
끝내는 것이 답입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연애 지속기간은 엠비티아이에 따라 다릅니다. 긴 유형은 ISFJ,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짧은 유형은 이에스티피, 이에스에프피, 이엔티피, 이엔에프피, 아이에스티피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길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짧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질입니다. 행복한가가 중요합니다. 세 개월이든 삼 년이든 그 시간이 행복했다면 의미 있습니다. 억지로 늘릴 필요 없습니다. 억지로 줄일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맞는 속도가 있습니다. 그 속도를 찾으세요. 그리고 그 속도로 사랑하세요. 완벽한 기간은 없습니다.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 노력하는 커플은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연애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길든 짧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